아킬레스건이 과하게 단축이 되어 아킬레스건의 길이가 보완이 됨으로 인해서 대퇴부 중앙으로 오게 되었고, 안녕하세요, 회원님. 운동할 때 무릎에 통증을 많이 느낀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혹시 운동을 하실 때 무게 중심이 너무 앞으로 많이 이동되지 않았는지, 혹시 좌발, 우발 중 한쪽으로 많이 무게가 치우치지 않았는지, 혹시 운동을 하실 때 햄스트링, 다리의 뒷부분에 대해서 운동을 많이 게을리 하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스쿼트 동작 먼저 한번 해볼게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아킬레스건이 과하게 단축이 되어 상체에 대해서 포지션을 스탠딩 시키지 못하시는 분인데요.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스쿼트 시 무게 중심은 어깨 라인이기 때문에 무게 중심이 무릎과 수직되어 있다면 이 상태에서 내 무릎에 대한 부하력이 가장 높아 무릎에 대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발바닥에서 뒤꿈치에 대한 활용도가 전혀 없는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모든 무게 중심은 앞꿈치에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동작 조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킬레스건 단축으로 인해서 무게 중심이 앞으로 많이 솟아 있는 분들한테는 뒤꿈치에 발판을 좀 대고 하는 게 가장 저희한테는 정상적인데요. 헬스장에서 흔히 보이는 플레이트 두 개를 뒤꿈치 위치에 맞춰놓고 플레이트 높이가 아킬레스건의 길이를 대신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아킬레스건의 길이가 보완이 됨으로 인해서 상체 무게 중심이 대퇴부 중앙으로 오게 되었고 무릎에 통증 없는 스쿼트를 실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바벨 백 스쿼트까지 한번 해보실 건데요. 만약에 내가 스쿼트 동작 시 가슴과 어깨 통증을 많이 느끼신다면 넓게 잡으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좁게 잡아서 안정감을 조금 키워놓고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뽑으시기 전에 이 바벨의 라인은 어깨선에 있는 상부 승모근에 위치하여 걸어주시고 플레이트를 밟아주시고, 스쿼트를 진행하실 때 포인트 세팅은 고관절을 5도 정도 뒤로 빼고 상태 각도를 5도 정도 숙여서 각도 자체를 만들어주신 후에, 자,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내회전시켜 가슴을 크게 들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드신 후 복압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실 때 움직임 자체는 이 고관절의 기준이 수직 저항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수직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내려가시고, 자, 자세가 완료되어서 지금처럼 이 바벨을 잡고 있는 무게 중심이 대퇴부 중앙에 있는지 체크하고, 자, 올라오실 때는 발바닥 전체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이 마무리되셨다면 이 바벨을 rack의 벽에 부딪혀 보겠습니다. 부딪히시고 그대로 쓸어 내리시는데, 만약에 한쪽이 끼어지지 않았다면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벽에 바벨을 부딪히고 쓸어 내려서 마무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하실 운동은 이제 power leg press라는 운동인데요. 자, 누웠을 때 발을 이 발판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한번 올려볼까요? 저희가 발판에 발을 댔을 때 이 무릎의 넓이는 본인의 고관절 넓이가 항상 중간 포인트고요. 한번 무릎 넓이를 고관절 넓이로 한번 벌려볼까요? 그 상태에서 발과 무릎은 항상 수직 포지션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잡고 있는 손잡이를 잡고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내 몸쪽으로 당겨서 이 엉덩이가 의자와 고정이 되게끔 만드셔야 이 무릎이 내 몸쪽으로 내려올 때 고관절에 대한 과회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게 완료가 됐다면 내 발목과 무릎을 내 시선을 바라보면서 천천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면 갈수록 이 무릎이 이동하면 할수록 햄스트링에 대해서 둔부에 대해서 신장하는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건데요. 자, 거기서 다시 발바닥의 전체적인 면적으로 밀어 올리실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무릎을 다 피는 동작을 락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이 락아웃 동작 시 무게를 받고 있는 무게 부하는 관절에서 부하가 되기 때문에 항상 무릎을 다 피지 않고 약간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여 이 근육이 이 무게를 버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나셨다면 안전바를 다시 세팅하여서 내려놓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하실 운동기구는 레그 컬이라는 머신인데요. 내가 엉덩이 부분이 위쪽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설정해 주고요. 무릎이 어느 정도 발판 밑까지 나올 수 있는 위치까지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 상태까지 했을 때면 누웠을 때 바벨이 아킬레스건에 닿아 있을 때 너무 종아리 쪽으로 붙어 있다면 이 레버를 당겨 발목 뒤쪽에 닿을 수 있도록 세팅하여 주겠습니다. 그래서 발 앞꿈치를 굴곡을 시켜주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위로 당겨 볼 거예요.
햄스트링에 대한 최대 단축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시 이 무게를 저항하듯 천천히 내려 발목과 무릎이 평행된 자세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저항의 마지막 시점은 이 발목과 무릎이 평행된 자세에서 마무리해 주셔야 내가 느꼈던 햄스트링에 대한 자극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운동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abduction이란 기구인데요. 다리를 안으로 모으는 포지션과 밖으로 여는 포지션이 있는데 엉덩이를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의 포지션은 아웃사이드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다리를 모아서 바깥쪽으로 여는 포지션이 아웃사이드 포지션인데요. 지금 기구 앞을 보시면 손잡이를 앞으로 잡을 수 있는 포지션이 있는데요. 자, 내가 운동을 하면서 허리에 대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 등받이에 등을 기대어 실시하여 주고, 내가 허리에 대한 통증이 그렇게 유발되지 않는 분들이라면 몸을 세워 흉추 신전, 가슴을 크게 여는 포지션을 하신 후 손잡이를 앞을 잡아 몸의 기울기를 약간 유발시켜 엉덩이를 먼저 쓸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상태가 완료가 되었다면 발 중앙에 이 바를 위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열듯이 다리를 열어볼게요. 자, 다리를 크게 열어 엉덩이 바깥쪽에 있는 중둔근까지 활성이 된다면 그 시점에서 다시 앞으로 다리를 모아 신장, 다시 다리를 열어 수축, 다시 다리를 모아 신장까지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체 운동을 하실 경우에 무릎을 통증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순서대로 해야 되는지 운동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경우는 발바닥을 사용하실 때 무게 중심이 정확히 앞면과 뒷면, 측면이 고루 사용하고 있는지 체크가 되신 후 하체 운동을 실시해주면 조금 더 무릎에 통증 없는 하체 운동을 실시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원모어짐 김성훈 트레이너였습니다.